안녕하세요. 메디케어 전문 에이전트 브라이언 킴입니다. 매년 시월 십오일에서 십이월 칠일까지는 Annual Enrollment Period, 열, 메디케어 연례 가입 기간인데요. 이때가 되면 스팸 전화도 정말 많이 오고 또 보험사 광고도 여기저기서 쏟아지죠. 올해는 또 지역별로 없어지고 축소되는 PPO 플랜들이 많아서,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들이 많아서 불편하기도 하시지만 또 그런 지역에 계시다면은 어쩌면 이번 기회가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에서 메디케어 Supplement 플랜으로 심사 없이 옮기실 수 있는 또 기회이기도 합니다. 어, 이렇게 제가 설명드려도 사실 메디케어 어드밴티지는 뭐고 또 메디케어 Supplement는 뭔지 어떤 옵션이 있으신지 정확하게 이해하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메디케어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어, 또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명확하고 짧고 쉽게 정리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끝부분에서는 각 지역별로, 주별로, 카운티별로 이천이십육 년 나온 플랜들 중에서 추천드릴 만한 플랜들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내년 플랜 선택하시는데 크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메디케어는 육십오 세가 넘으시고 미국에 거주하시면 누구나 가입을 하셔야 되는 연방 정부에서 제공하는 건강보험인데요. 여기에는 두 파트가 있습니다. 파트 A가 있고요. 어, 파트 B가 있는데요. 파트 A는 병원에서 입원 비용과 진료 비용을 보상해주는 부분입니다. 쉽게 병원 입원이니까 병원 숙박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파트 A는 미국에서 세금 내신 기간이 사십 분기, 십 년이죠. 이상이면은 무료로 가입이 가능하십니다. 메디케어 파트 B는 의료보호, 의료비용, 의료비용을 보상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의사를 만나고 진료를 받고 수술을 받고 예방접종 뭐 이런 비용들이 다 파트 B로 보상을 받게 되고, 어, 이 파트 B는 무료는 아니고 매달 보험료가 있어요. 올해는 이 보험료가 한 달에 백팔십오 불이었고 내년에는 이백육 불 오십 전으로 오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보험료는 수입이 낮으셔서 메디케이드를 받으시거나 메디케어 Savings Program이 있으신 분들은 면제가 되고요. 반대로 또 수입이 높으신 분들은, 어, 수입에 따라서 더 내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럼 메디케어 파트 A하고 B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방 정부에서 해주는 보험인데 여기 문제가 있습니다. 이 두 파트는 약값을 일단 보조해주지 않고요. 치과, 안과 이런 것들이 포함이 안 돼 있고 또 가장 중요한 게 백 퍼센트 커버되는 보험이 아니에요. 특히 의료 비용을 커버해주는 파트 B 같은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밖에 해주지 않아서 병원 비용이 십만 불이 나온다 하면은 이제 이만 불 정도를 부담하셔야 되는, 어, 그런 어, 반쪽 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도 Part A, B를 해줄 테니 나머지 부분은 보험사하고 이제 채우라고 이렇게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방법이 딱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가장 많이 하시는 이제 메디케어 Part C, 메디케어 어드밴티지라는 플랜인데요. Part C는 보험사들에서 운영을 하고요. Part C 안에 지역별로 여러 보험사들이 여러 플랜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년 새롭게 플랜들을 내어놓고요. 어, Part C 메디케어 어드밴티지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보험사에서 연방정부에서 에이비를 운영을 하던 것을 보험사에서 펀딩을 받고, 자, 이제 알아서 우리가 운영을 할 테니까 어, 펀딩을 달라. 그래서 펀딩을 받아서 보험을 만드는 거예요. 그 펀딩을 가지고. 그래서 보험사는 아무래도 나라보다는 보험 운영을 잘하다 보니까 거기에 치과도 들어가고 안과도 들어가고 보청기, 뭐 오티씨라고 이제 건강식품 사드시는 크레딧 이런 것도 넣어드리고 여러 가지 추가 혜택을 넣을 수 있는 거고요. 또 어떤 플랜들은 손님 Part B 보험료 아까 말씀드린 백팔십오 불 이거를 일부 또는 전부 내주기도 해요. 그런 플랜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플랜들이 나올 수 있는데, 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아까 Part A, B는 팔십 퍼센트 정도만 보상을 해주고 Part C를 넣으면은 대부분을 보상을 해준다고 했는데 그 대신 copay가 생겨요. 다시 한번 Part C는 보험료가 없거나 아주 적은 대신 보험을 사용하실 때 약간 내셔야 되는 copay가 생겨요. 대부분 플랜이 뭐 주치의 만나고 어, 간단한 검사 받으시고 예방접종 받으시고 이럴 때는 copay가 없지만 뭐 수술을 하신다거나 엑스레이를 찍으시고 전문의를 만나시고 이럴 때 뭐 사십오 불, 백 불, emergency room 가실 때 백 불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는 게 메디케어 Part C고요. 어, 그래도 뭐 아까 말씀드린 이십 퍼센트가 보상 안 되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많이 보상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Part C는, 어, 단점이 또 하나 있는 게 만약에 큰 수술을 하시게 되거나 하시면은 보험사 사전 승인을 받아야 되는 pre-authorization을 받아야 되는 또 절차가 있고요. 또 하나는 보험사에서 운영하는 거다 보니까 어, 보험을 받는지 병원을 가실 때마다 확인을 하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보험을 어, 안 받는 병원은 또 그 보험을 찾아서 가셔야 되는 불편함이 있는 거고, 네, Part C 안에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안에 여러 가지 플랜들이 또 있습니다. 그 안에 이제 요즘 뭐 얘기가 많은 PPO, HMO 이런 것들이 있는데, 진짜 쉽게 설명드리면은 에이치엠오는 전문의, 뭐 심장 전문의, 콩팥 전문의, 전문의를 만나실 때 주치의 허락을 받고 가셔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PPO 플랜은 그 허락이 없이 내가 전문의하고 직접 예약을 하고 갈 수도 있고요. 또 에이치엠오는 이 보험을 안 받으면은 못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Out of network이기 때문에 어, PPO 플랜은 이 보험을 안 받아도 갈 수 있는 어, 여유가 있는 플랜이고요.
어, 이 또 뭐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Part C 안에 또 여러 가지 플랜들이 있어요. 뭐 Chronic Special Needs Plan이라고 만성 질환 특별 필요 플랜, 이것은 이제 당뇨나 아니면 뭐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이면 가입이 가능한데 정부에서 또 펀딩을 더 많이 받기 때문에 copay가 낮고 약 가격이 낮고 또 여러 가지 추가 혜택, 혜택들이 있는 이런 플랜이 있고요. 또 Dual Special Needs Plan, 이거는 메디케어, 메디케이드가 둘 다 있으신 분께서 가입할 수 있는 플랜으로 어, 또 copay나 이런 게 굉장히 없거나 낮고 또 뭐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한 달에 음식 살 수 있는 크레딧을 얼마를 준다던가 이런 게 포함된 게 또 dual plan이라는 게 있고요. 또 TRICARE, 그러니까 군부대에서 오래 생활하신 분, 군 생활을 오래 하신 분께 드리는 TRICARE는 약보험이 그분, 그런 분들은 따로 있으시기 때문에 약보험이 빠진 대신 Part B 보험료를 내주는 뭐 또 그런 플랜들이 있고요. 뭐 설명드리자면 너무 많은 플랜들이 있어서 다 설명드리진 못하지만 어, 개개인에 맞춰서 또 필요한 플랜을 가입하실 수 있는 플랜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생각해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Part C, 메디케어 어드밴티지는 추가 보험료가 없거나 굉장히 낮아요. 대부분 플랜이 없어요. 그리고 보험료는, 자, Part B 보험료는 대부분 분들이 올해 백팔십오 불을 내시거나 내년에 이백육 불을 내시게 되는데, 자, 그러면은 어, 뭐 모든 분들이 똑같은 보험료를 내시고 세금에서 똑같은 펀딩을 받고 그랬을 때 Part C 플랜 중에 어떤 사람들은 뭐 일 년에 약도 비싼 거를 드시고 병원도 자주 가시고 이만 불 넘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어떤 분들은 병원에 일 년에 한 번 정기검진 이외에는 가지 않으시는 그런 분들도 있으실 거고, 그렇게 보면 어떻게 보면 이게 조금 불공평하잖아요. 그래서 플랜들을 여러 가지 만들어 놓는 이유가 개개인이 다 필요하신 need가 틀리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선택하실 수 있도록, 뭐 병원을 많이 안 가신다 하시면은 돈을 돌려드린다든지 치과 혜택을 더 넣어드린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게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이기 때문에, 자, 이제 시월 십오일에서 십이월 칠일 사이에 이것을 변경할 수 있는 기간에 또 내년에 어떤 필요가 있으신지 잘 찾아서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자, 이제 아까 정부 보험에서 메디케어 에이비에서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고, 하나는 방금 설명드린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Part C이고요. 자, 이제 또 하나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또 하나 방법은 메디케어 Supplement, 메디케어 보조 플랜입니다. 이것도 보험사하고 가입을 하시는 건데, 어, 메디케어 어드밴티지하고 틀린 거는 이것은 방식이 어떻게 되냐면 나라 보험, 아까 말씀드린 연방정부에서 주는 메디케어 에이비를 쓰고 에이비는 팔십 퍼센트 정도밖에 커버가 안 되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을 이 메디케어 Supplement라는 보험이 쫓아다니면서 내주는 방식이에요. 근데 이거는 무료가 아니에요. 한 달에 보험료가 적게는 백오십 불부터 많게는 뭐 삼백 불 조금 넘게까지도 내시기도 해요. 지역별로 틀리지만.
어, 그래서 이제 뭐 이것은 나라 보험을 병원 가서 쓰시고 나머지 부분을 이 보험이 쫓아다니면서 내주는데 치과도 포함되어 있지 않고 안과도 포함되어 있지 않고 그러기 때문에 순수하게 의료 비용만 커버를 해주는 겁니다. 어, 좋은 점은 뭐냐면 장점은 자, 나라 보험을 쓰고 보험사는 부족한 부분을 쫓아다니면서 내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나라 보험을 연방정부 에이비를 보험을 안 받는 병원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어느 병원이나 어느 지역에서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큰 수술이나 이런 게 있을 때 보험사 허락 없이 메디케어를 커버되는 거라면 할 수 있다는 점. 또 거기에 보험료를 내시지만 일 년에 이백오십칠 불 이외에는 아무것도 안 내셔도 전부 다 그 후로는 깨끗하게 커버가 돼요. 이백오십칠 불이 deductible인데, Part B deductible인데 이 이외에는 전부 다 커버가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대신 보험료를 추가로 내셔야 되고. 근데 중요한 게 치과, 안과 이런 거 안 되는 것은 괜찮은데 약이 포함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하실 때는 꼭 메디케어 Part D라는 거를 어, 약 플랜을 같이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Part D는 약을 비싼 걸 드시지 않는다면 무료인 플랜들도 많이 있고요. 뭐 보험료 내셔도 많이 내시면은 오십 불까지 여러 가지 플랜들이 있는데 드시는 약에 따라서 선택하실 수 있다는 점. 자, 정리해 설명드리면은 에이비, 메디케어 에이비는 누구나 다 있으셔야 되는 연방 정부에서 해주는 보험이고요. 이 보험이 완전한 보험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첫 번째 방법이 메디케어 Part C, 메디케어 Advantage고, 또 하나 방법이 메디케어 Supplement 하고 Part D를 같이 사서 구입하시는 방법. 조금 전에 장단점을 설명드렸는데, 자, 이제 매년 십오, 십이, 시월 십오일에서 십이월 칠일 사이가 이제 이것을 변경할 수 있는 기간이에요. 일단 메디케어 Advantage 가지고 계신 분들 다른 Advantage 플랜으로 바꿀 수 있고요. 다른 보험사, 다른 플랜 또는 같은 보험사 안에서 다른 플랜으로 바꿀 수 있고요. 또 메디케어 Supplement 가지고 계신 분들이 메디케어 Advantage로 올 수도 있고, 메디케어 Advantage 가신 분들이 Supplement로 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를 바꿀 수 있는 기간인데, 다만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 메디케어 Advantage에서 메디케어 Supplement로 갈 때는 어쩌면은 보험사에서 이분 건강을 보고 심사를 하고 어, 뭐 안 받아들여질 수도 있어요. 그것이 이제 예외가 되는 경우가 몇 가지가 있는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이제 올해 플랜들이 많이 축소되잖아요. 없어지잖아요. 근데 내 플랜이 내 지역에서 없어져서 보험사에서 편지가 나갔어요. 내년 일월 일일부터 다른 보험사로 다른 플랜으로 옮겨야 된다. 이런 편지를 받으신 분들은 메디케어 Supplement로 어, 심사 없이 가실 수 있는 기회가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이번 많이 축소되는 기회가 축소되는 게 나쁜 것만은 아니고 또 메디케어 Supplement를 가고 계셨, 가고 싶었는데 못 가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또 시도를 해보실 수 있고요. 옮기실 수 있고요. 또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안에서 없어지는 플랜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내년 일월 일일부터 어, 아까 팔십 퍼센트만 커버되는, 약도 커버되지 않는 오리지널 메디케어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꼭 십이월 칠일 전에 다른 플랜을 찾아서 옮기는 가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편지 오신 거 만약에 뭐 버리신 것 같다 그러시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가지고 계신 플랜이 없어지는지 확인해 드리고 또 그거에 맞춰서 변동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메디케어의 기본적인 부분을 설명드렸으니까 지역별로 이천이십육 년에 어떤 플랜이 나와 있는지 함께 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여기서 설명드리는 플랜은 지역의 모든 보험사를 다 비교한다고는 말씀 못 드려요. 왜냐면 너무 많은 보험사가 있기 때문에. 그 대신 한국 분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보험사 중에서 어, rating이, 그러니까 별점이 가장 좋은 플랜들만 선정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저지에서 작년에 가장 많이 하셨고 또 rating이 좋았던 플랜 위주로 몇 가지만 살펴볼 건데요. 네, 클로버 같은 경우에 한국 분들 많이 가지고 계신 클로버 Healthy Choice PPO 플랜. 참고로 지금 보는 거는 버겐 카운티 위주로 보고 있습니다. 한국 분들 많이 거주하시는. 네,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AARP Medicare Advantage Extra 엔제이 세븐 플랜 보고 있고요. 휴메나 골드 플러스 HMO 플랜, 요 세 보험사의 대표적인 플랜을 보고 있고요. 어, 클로버 같은 경우에는 PPO 플랜이에요. 그래서 전문의 보실 때 주치 referral 없이 볼 수 있고요. 어, 나머지 두 개는 이제 에이치엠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클로 셋 다 보험료는 없고요. 그 대신 클로버는 파, 오히려 Part B 보험료, 그러니까 나라의 정부에 내시는 백팔십오 불, 내년에 이백육 불 오십 전에 이십 불을 보험사에서 부담을 해주겠다고 합니다. 약 deductible이 tier, tier 쓰리, 포, 파이브에만 붙는데 클로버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 불이 붙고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육백 불, 그리고 휴메나 이백이십오 불이라 만약에 드시는 약 중에 tier 삼, 사, 오가 있다면 클로버가 부담액이 가장 낮게 적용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이제 Flex Benefit OTC 보면은 휴메나는 이제 오티씨라고 안 하고 Flex Benefit이라는 걸 주는데 한 달에 사십오 불을 줄 거예요. 사십오 불로 이제 카드로 어, 건강식품이라든지 뭐 허가받은 OTC 상품들 이런 거를 살 수 있도록 하고, 특이한 거는 안 쓰시면은 다음 달로 넘어가서 일 년 안에만 쓰실 수 있도록 아, 있으시면은 쓰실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OTC 혜택 같은 경우에 클로버는 삼 개월에 백십 불을 드리고요. 그리고 유나이티드 헬스케어는 삼 개월에 사십오 불, 안 쓰면은 다음 분기로 넘어가지 않고 없어지니까 그 분기 안에 꼭 쓰셔야 되는 거고요. 치과 같은 경우에는 클로버가 이천 불, 유나이티드 헬스케어가 이천오백 불, 휴메나가 이천 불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안경은 클로버가 삼백 불, 유나이티드 헬스케어가 삼백 불, 그리고 휴메나가 이백오십 불인데 유나이티드 헬스케어는 이 년에 한 번 삼백 불 쓰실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네, 주치 보실 때 copay는 세 플랜 다 없고요. 어, 클로버 같은 경우에는 네트워크 밖에 주치의를 보실 때도 copay가 없고 전문의 보실 때는 이십 불, 네트워크 안에서는 십 불 copay가 있습니다. 어, 이 세 플랜이 이제 대표적인 플랜이고, 이제 다음 볼 거는 소-, 보험을 많이 안 쓰시는 경우 Part B 보험료를 가장 많이 내줄 수 있는 그런 플랜들을 한번 살펴, Part B give back이라고 하죠. 그런 플랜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이한 상품 몇 가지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뭐 두 가지는 이제 아까 설명드린 give back plan이라고 보험을 많이 안 쓰시거나 뭐 정기검진 받으시고 일 년에 한두 번 받으시고 치과 가시고 그리고 또 의무적으로 메디케어를 나이에 가입하셔야 돼서 가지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이 보험료 매달 내시는 백팔십오 불 이렇게 좀 아깝게 느껴질 수 있는데 그 보험료를 좀 돌려받을 수 있는 플랜이에요. 그러니까 보험사에서 보험료를 소셜 시큐리티 직접 대납해주는 플랜이고요. 클로버 같은 경우에 이 플랜은 백십 불을 대납해 줍니다. 그래서 백팔십오 불 보험료인 경우에는 백십 불을 보험사에서 내주고 나머지 칠십오 불만 납입하시면 되는 거고요. 어, 휴메나 같은 경우에는 백삼 불이 있는데 클로버는 deductible이 있어요. 어, 아, 죄송합니다. 클로버는 deductible이 없고 휴메나는 삼백팔십 불 deductible이 있기 때문에 수술 이상으로 만약에 보험을 쓰시게 되면은 휴메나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삼백팔십 불은 부담을 하셔야 될 수도 있는 플랜이고요. 치과는 클로버 같은 경우에는 give back을 드리면서도 보험사에서 보험료를 대납해주면서도 천 불을 드리고 휴메나 같은 경우에는 천오백 불을 드립니다. 그리고 클로버는 오티씨, 비타민 같은 거 건강용품 사실 수 있는 크레딧도 오십 불을 드리고 휴메나 같은 경우에는 그게 없고요. 안경은 이백 불 동일하고요. 네, 이제 또 하나 살펴볼 플랜이 휴메나 Gold Plus Diabetes and Heart. 그러니까 이제 이게 C-SNAP 플랜이라고 해서 이것도 특이한 플랜이에요. 어, 당뇨나 아니면 심장질환 이상이 있으시면은 하실 수 있는 플랜인데 뭐 드시는 약을 저희한테 알려주시면 이게 해당이 되시는지를 아, 봐드릴 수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펀딩을 더 연방정부에서 받기 때문에 자 이제 그 혜택이 조금 더 좋은 부분들이 있고요. 가장 좋은 혜택은 매달 사십오 불 크레딧이 나와서 이걸로 뭐 건, 아까 말씀드린 오티씨하고는 틀려요. 뭐 비타민 이런 거 이외에도 건강한 식품, 뭐 야채라든지 고기라든지 이런 거 이외에 유틸리티도 내실 수 있고 렌트도 내실 수 있고 이런 크레딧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치과도 이천 불을 드리네요. 이천 불을 드리고 이거는 Part B give back plan이 아니기 때문에 Part B 보험료 내주는 건 없는 대신 좀 혜택이 많은 플랜이에요. 안경도 사백오십 불이나 드리고 주치의 만날 때 아무것도 안 내시고 전문의 만날 때 십오 불 내시고요. 그리고 약을 만약에 드시는 게 있다 하면은 이 플랜의 약 부담액이 좀 낮게 계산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저희한테 알려주시면은 제가 그것을 계산해서 알려드릴 수 있고요. 네, 요 세 가지 플랜이 조금 뉴저지의 이제 특이한 플랜들인데 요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설명을 드렸고요. 살펴볼 거는 dual plan입니다. 이제 메디케어, 메디케이드 둘 다 있으실 때 가입하실 수 있는 dual plan들이고요. 어, 지금 뉴저지에 세 가지 플랜 보고 있는데 호라이존의 엔제이 토탈 케어라는 플랜, 그리고 유나이티드 헬스케어의 Dual Complete 엔제이 와이 공공일 플랜, 그리고 웰포인트 포 Dual Advantage 플랜을 보고 있는데 어, 뭐 dual plan 보실 때 가장 많이 첫 번째 비교하시는 거는 오티씨 액수예요. 한 달에 음식 살 수 있는 크레딧, 건강한 음식 살 수 있는 크레딧을 많이들 잘 사용을 하시는데 내년 같은 경우에는 호라이존 엔제이 토탈 케어가 삼백십오 불, 그리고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 이백사십육 불, 그리고 웰포인트가 이백오십 불인데 요것만 볼 수는 없고 이제 가시는 닥터 네트워크라든지 이런 것도 살펴보셔야 할 거예요. 근데 내년에 이제 조금 이 오티씨에 대해서 특이해지는 게 예전에는 아무나 이 오티씨를 가지고 건강한 식품, 그러니까 시-, 뭐 야채라든지 고기 이런 걸 사실 수가 있었는데 내년에는 아주 건강하신 분들, 그러니까 약을 드시는 것을 보고 이분이 심장질환이나 당뇨 이런 질환이 있으셔야지 이 크레딧을 음식 사는데 또 유틸리티 쓰는데 살 수 있도록 해드리는 룰이 있는데 이것은 저희한테 문의를 해주시면은 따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른 부분들은 뭐 dual plan 같은 경우에는 많이 비교할 부분은 없을 것 같고요. 오티씨 액수는 비교해드렸고, 네, 그래서 오늘 이제 뉴저지에 이렇게 몇 가지 플랜들을 살펴보았는데 한번 내년 이제 결정하실 때 잘 보시고 또 저희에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알려주시고, 이 모든 저희가 모든 플랜을 다 취급하는 것은 아니고 또 플랜이 각 개개인에 따라서 틀리기 때문에 오늘 비교한 플랜들이 전부 다 맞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는데, 그래서 개별 상담을 요청해 주시면은 저희가 어, 손님에게 어느 플랜이 가장 잘 맞는지 살펴보고 가장 좋은 플랜을 선정하는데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